여기는 이따 엘사가 사인회를 할 장소인데 감히 제가 앉아보았습니다.
사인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지금부터 저랑 어셔의 하루를 따라가 볼게요. 매니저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문화의전당 하우스 매니저인 이수정입니다. 저희 오늘은 경기필 공연이 있어가지고요. 7월 20일 지금 토요일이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여기 하우스 어셔.
그래가지고 여기 반대편에 남자방.
아, 남자방? 남자방 생각해야겠는데요. <laughs> 남자방. <laughs>
잠깐 들어가도 돼요? 오늘 안내원 2명 있고요. 지금 준비하는 중이에요.
아.
한 명 화장실에서 열심히
네. 그럼 어셔의 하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장에 스태프회의하러 갑니다. 이거 찍으시면 돼요. 이거는 그냥 저희 스태프 페이지고요.
네.
저희 이거 배치도. 오늘 어떤 친구들이 어떤 포지션에서 근무하는 거. 저는 10분 정도고요. 이 미션은 그냥 시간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걸리지 않아요. 조금만 잘 저희 오늘 이제 오늘 공연 관련해서 스태프 회의한 거고요. 자기 포지션에 관련돼서 자기 포지션에 어떤 물품이 필요한지 다 체크해서 자기 포지션으로 이동을 하고요. 화장실 점검이라든지 놀이방 다 잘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공연 시작하고 나서 앉을 친구들 앉을 거나 뭐 장내에서 앉을 거 이런 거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와. 와, 열일 중이시네요.
아, 아닙니다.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지금 장내 고객들 이제 앉으시는 좌석 점검 중입니다.
신입 어셔라고 들었어요.
아, 네. 3개월 좀 넘었어요.
아.
그래서 입장하시는 분들 티켓 확인하고 반입 제한된 물품 확인하고 안내 하고 있어요.
오늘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졸업하자마자 10대, 20대
아, 를 어셔로 경기도문화의전당에서.
거의 매년 크리스마스를 공연장에서 찍고 있어?
<gasps>
시간 조절이 유동적으로 가능하고 이제 아무래도 문화 생활을 가까이서 느낄 수 있으니까 다른 아르바이트보다 일하는 친구들도 더 재밌고 네.
35기 예비 어셔에게 한마디.
교육 때 뵙겠습니다.
포스, 포스. <laughs>
나와 들어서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임무는 쾌적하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는 겁니다. 오래 일하실 분 오세요. <laughs>
맞아요. 안녕하세요. 교육생이시네요?
네.
헉, 들어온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 이제 3개월 됐어요. 되게 공연 쪽에 관심이 많아서 지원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오늘도 경기필 공연이라서 이렇게 좋은 클래식도 듣게 되고 그런 건 되게 좋은데 제가 아직 일이 미숙한 것 같아서 <laughs> 나올 때마다 긴장이 많이 돼요. <laughs> 제가 한마디를 할 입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아직 교육생이라서.
네. 막내 벗어나시잖아요.
네. 처음에는 이제 저도 아는 게 많이 없고 제가 관객분들한테 먼저 다가서도 될까 이런 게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그래도 요새는 제가 먼저 다가가서 더 많이 정보도 드리고 도와드리려고 많이 <laughs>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관객분들이 나가시면서 저희한테 수고 많으셨어요 해주시면 되게 뿌듯하고 그래서 그날 공연에서 수고하셨습니다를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와, 말씀 정말 잘하시네요.
<laughs>
와, 많은 분들이 벌써
공연 시작까지 약 1분 남았습니다. 관객분들께서는 서둘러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일하시는 주임님.